모두의 마블을 함께해.
안녕하세요. 국민게임 모두의 마블의 새 모델이 된 정상훈입니다. 벌써 저희 모두의 마블이 4주년이 됐습니다. 4주년. 모두의 마블 모두의 쩡쩡 유저 여러분들, 앞으로 10년 넘게까지 저희를 사랑해 주십시오. 저희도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마블 모두해.
오늘 제가 모마송을 녹음하러 왔어요.
모두해. 모두의 마블을 다 함께해. 우리 엄마 말했잖아. 땅 부자 딴 거 없다 아들. 엄마 모마도 딴 거 없습니다. Yeah. 랜드마크 원하지 승리를 원해. 모두 다 같이 yeah.
기가 막히네.
MC 양꼬치.
저 정상훈을 통해서 새롭게 탄생한 모마송 모두의 마블을 접속하시면 바로 들을 수 있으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4주년도 My turn!